안녕하세요. 2024년 사회서비스 품질인증제 시범사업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사회서비스 품질인증제 시범사업 개요입니다. 사회서비스 품질인증제 시범사업은 사회서비스 제공기관의 운영 전반에 대해 심사하여 인증을 부여함으로써 서비스의 품질을 일정한 수준 이상으로 유지하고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제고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품질 인증 받은 기관은 사회성, 공공성, 유연성, 신뢰성의 4대 원칙을 갖추어야 합니다. 사회서비스 품질인증제 시범사업의 목적은 사회서비스의 품질을 보장하고 제공기관의 책무성을 제고하며 품질 개선을 지원하는 것으로 사회서비스 이용자에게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사회서비스 품질인증제 시범사업은 사회서비스 이용 및 이용권 관리에 관한 법률 제30조 사회서비스 품질관리와 사회서비스 지원 및 사회서비스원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 제32조 중앙사회서비스원의 업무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두 법률에 근거하여 보건복지부와 중앙사회서비스원은 사회서비스의 품질 인증 기준을 정하고 사회서비스의 품질을 향상하기 위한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사회서비스 품질인증제 시범사업의 절차를 살펴보면 제공기관 참여 신청 및 선정, 사전 컨설팅 및 자체 심사 보고서 작성 및 제출, 서면 심사, 현장 심사, 인증 결과 확정 및 공개, 사후관리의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각 사항의 자세한 일정은 보건복지부와 중앙사회서비스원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품질인증제 시범사업의 참여 대상을 알아볼까요? 2024년 사회서비스 품질인증제 시범사업의 대상 사업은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사업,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 중 아동청소년 심리지원 서비스, 아동청소년 비전형성 지원 서비스, 그리고 발달재활 서비스입니다. 더불어 동일한 내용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비바우처 제공기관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선정 기준으로는 공고일 기준 3년 이상 업력을 보유한 기관으로 최근 3년간 매출액 및 이용자 수가 평균 이상이고 지자체 등으로부터 행정처분 이력이 없어야 합니다. 또한 최근 사회서비스 품질평가 점수가 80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단, 둘 이상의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의 경우는 그중 한 가지 사업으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사회서비스 품질 인증 기관에게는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사회서비스 품질 인증 받은 기관에는 사회서비스 품질 인증서와 품질 인증 현판이 제공되며 사후 컨설팅 및 홍보 지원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참고로 인증 유효 기간은 인증 부여일로부터 3년입니다. 단, 인증 유효 기간 동안 중대한 사안 발생 시 확인을 거쳐 인증이 정지 또는 취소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서비스 품질인증제 시범사업의 과정입니다. 참여 신청 및 선정을 거친 후 심사 대상 기관은 첫 번째로 사전 컨설팅을 통해 인증심사 준비사항 확인, 자체 심사 보고서 작성법 등을 안내받은 후 자체 심사 보고서를 작성 및 제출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기관이 제출한 자체 심사 보고서에 대하여 관련 전문가로 구성된 인증심사위원이 서면 심사를 진행합니다. 서면 심사 이후 관련 증빙 자료 등을 검증하는 현장 심사 단계를 거치며 최종적으로 품질인증위원회의 심의 의결 및 이의 신청 처리 후 인증 결과를 확정하고 공개합니다. 사회서비스 품질 인증 받은 기관에 대해서 인증 기간 동안 사후 점검 및 사후 컨설팅이 진행됩니다. 이제 사회서비스 품질 인증제 시범 사업의 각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전 컨설팅은 신청기관 중 서류 심사 후 심사 대상 기관을 대상으로 인증심사 준비 과정 안내, 자체 심사 보고서 작성법 교육 등을 진행하는 단계입니다. 다음, 자체 심사 보고서 작성 및 제출 단계입니다. 기관 스스로 사명과 서비스 목표를 점검하고 우수한 부분과 미흡한 부분, 보완이 필요한 부분을 판단하는 과정으로 기관 자체의 목표 달성뿐만 아니라 기관 운영 체계와 서비스 전체 과정을 고려하여 작성해야 합니다. 아울러 미흡 부분 및 개선 필요 사항에 대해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면 심사 단계입니다. 서면 심사의 주요 내용 및 목적은 자체 심사 보고서 작성 목적 및 요구사항의 작성 여부를 판단하고 자체 심사 보고서상의 문제점 및 근거를 확인하며 품질 인증 기준 충족 또는 미흡 여부를 탐색하는 과정입니다. 이 단계는 서비스 품질 개선을 위한 합리적인 판단 근거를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현장 심사는 기관에서 제출한 자체 심사 보고서에 대한 서면 심사의 결과를 확인 검증하기 위해 현장을 방문하여 심사하는 단계입니다. 인증심사위원 2인으로 현장 심사팀을 구성하며 서면 심사 단계에서 발견한 문제사항 등을 확인하고 기관 대표 및 담당자의 대상기관 소개와 보충 설명, 자체 심사 보고서 내용에 대한 소명 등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기관 관계자 인터뷰와 기관 라운딩, 종사자 및 이용자 인터뷰 등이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인증심사 결정은 서면심사와 현장심사 내용을 토대로 품질인증위원회에서 이루어집니다. 해당 위원회는 학계 및 현장, 품질인증 관계자로 구성되며 품질인증위원회에서 심의 의결된 품질인증 결과를 해당 기관에 통보합니다. 필요시 해당 기관에서는 이의신청을 할 수 있으며 이의신청 접수 처리 후 최종 결과를 확정 및 공개합니다. 이후 품질인증 받은 기관에는 보건복지부 장관 명의의 품질인증서와 현판이 제공됩니다. 최종 품질인증을 받은 기관은 인증기간 동안 사후점검 및 사후 컨설팅을 받게 됩니다. 사후점검은 사회서비스 품질인증 받은 기관이 유효기간 내에서 지속적으로 품질인증 기준을 충족하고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점검하는 과정입니다. 사후 컨설팅은 기관 운영 및 서비스 영역별 전문가 컨설팅과 기관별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여 기관의 인증 수준 유지 및 향상을 지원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세 번째, 사회서비스 품질 인증 기준의 구성 및 내용입니다. 사회서비스 품질 인증 기준은 총 5개 영역, 12개 품질 인증 기준, 32개 품질 인증 지표로 구성되며 5개 영역은 서비스 운영 영역, 인적자원 영역, 안전예방 영역, 재정 건전성 영역, 경영관리 영역으로 구성됩니다. 품질 인증 지표는 서류 심사 및 증빙에 근거한 정성평가와 기관 라운딩, 인터뷰를 통해 심사합니다. 첫 번째 영역인 서비스 운영입니다. 서비스 운영 영역은 3개 품질 인증 기준과 9개 품질 인증 지표로 구성되며 관리 및 경영, 인사, 회계, 시설 안전 등의 체계를 토대로 서비스 기반 구조와 서비스 제공 과정 체계에 대한 기관 역량을 심사합니다.
서비스 운영 영역 첫 번째 기준 1.1 서비스 운영 규정의 확립입니다. 1.1.1 서비스 운영 규정의 체계는 서비스 운영 규정 마련 및 이에 근거한 서비스의 제공 여부를 심사하고 규정의 재개정 등 관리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1.1.2 서비스 운영 규정의 공유는 서비스 운영 규정을 공개하고 제공 인력과 공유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서비스 운영 영역 두 번째 기준 1.2 서비스 기반 구조의 운영입니다. 1.2.1 서비스 제공 환경의 적합성은 서비스 제공에 충분한 공간을 마련하고 서비스 제공 과정에서 지켜져야 할 안전과 위생관리 등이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는지 심사하며 서비스 목적에 부합하는 설비, 장비, 도구 등을 마련하고 적절하게 제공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1.2.2 서비스 제공 인력의 역량 관리는 전문성을 갖춘 제공 인력의 근무 여부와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제공 인력에 대한 교육 기회와 슈퍼비전을 제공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1.2.3 서비스 이용자 보호 체계의 운영은 서비스 이용자의 보호를 위한 권리보호 체계 및 불만 처리 체계가 운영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서비스 운영 영역 세 번째 기준 1.3 서비스 제공 과정의 운영입니다. 1.3.1 이용자 중심 서비스 계획 수립은 서비스 이용자에게 적절하고 개별화된 서비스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1.3.2 계획 기반 서비스 실행 관리에서는 서비스 제공 계획에 기반하여 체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서비스 실행 과정들이 구체적으로 기록되고 있는지를 심사합니다. 1.3.3 목표 기반 서비스 모니터링은 서비스 계획 시 목표에 대비한 결과에 대해 정기적 모니터링을 실행하고 있는지, 성과를 활용한 개선 조정 등의 서비스 계획 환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1.3.4 서비스 종결 관리에서는 서비스 과정에서 나타난 이용자의 변화와 개선 등을 확인할 수 있는 평가 체계가 작동하는지, 평가 결과가 이용자와 공유되고 있는지 여부를 심사합니다. 두 번째 영역인 인적자원입니다. 인적자원 영역은 2개 품질 인증 기준과 5개 품질 인증 지표로 구성됩니다. 이용자 만족과 긍정적 서비스 제공 결과에 기여하며 기관의 사명 및 서비스 목표 달성을 지원하는지, 인력 운영의 원칙과 절차를 준수하는지 여부를 파악하여 심사합니다. 인적자원 영역 첫 번째 기준 2.1 인사관리 체계의 운영입니다. 2.1.1 인사관리 규정의 적절성은 기관 여건에 부합하는 인사관리 체계를 마련하고 공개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2.1.2 인력 모집 및 채용 과정의 공정성은 조직 구조에 적합한 인력을 체계적으로 모집하고 선발하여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인적 자원을 유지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2.1.3 근무평정체계의 운영은 기관 여건에 부합하는 근무평정체계가 마련되고 있는지, 근무평정 결과 및 활용이 합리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인적자원 영역 두 번째 기준 2.2 복무관리체계의 운영입니다. 2.2.1 복무관리 규정의 적절성은 기관 여건에 부합하는 복무관리 규정을 갖추고 있는지, 규정이 종사자와 원활하게 공유되고 작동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2.2.2 종사자 권리보호 및 고충 처리는 제공 인력의 권리가 보장되고 보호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고충 처리에 대한 대응 체계가 적절하게 작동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세 번째 영역인 안전예방입니다. 안전예방 영역은 3개 품질 인증 기준과 7개 품질 인증 지표로 구성됩니다. 안전예방 영역은 안전관리와 관련한 다양한 정보관리 및 적극적인 예방체계 역량에 초점을 맞추어 심사합니다. 안전예방 영역 첫 번째 기준 3.1 시설 안전관리 체계의 운영입니다. 3.1.1 시설 안전관리 규정 운영의 적절성은 시설 이용자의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을 위한 안전관리 규정을 수립하고 규정이 체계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3.1.2 시설 안전관리 체계의 운영은 시설 안전관리 규정 및 관련 매뉴얼 등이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구성원들과 원활하게 공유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3.1.3 종사자 안전보건관리 체계의 운영은 제공인력에 관한 안전 및 보건관리 체계가 운영되고 있으며 운영체계가 적절한지 심사합니다. 안전예방 영역 두 번째 기준 3.2 위험예방체계의 운영입니다. 3.2.1 위험예방체계의 적절성은 기관 여건에 부합하는 위험의 범위, 유형, 대상 등을 규정에 명시하고 위험 발생 시에 대응체계가 작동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3.2.2 위험예방체계의 이해관계자 공유는 기관의 위험예방체계가 이용자 및 제공 인력과 원활하게 공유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안전예방 영역 세 번째 기준 3.3 정보관리체계의 운영입니다. 3.3.1 개인정보 보호지침의 운영은 개인정보 보호지침을 마련하고 공개하고 있는지, 관리체계가 적절하게 운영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3.3.2 문서 및 기록 관리 지침의 운영은 문서 기록과 개인정보 파일 등에 대한 관리 방침을 규정 및 운영하고 구성원들과 공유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네 번째 영역인 재정 건전성입니다. 재정 건전성 영역은 2개 품질 인증 기준과 4개 품질 인증 지표로 구성됩니다. 재정 건전성 영역에서는 기관의 조직 운영에 필요한 재무상태 관리와 투명한 회계 처리 원칙과 절차를 적절하게 준수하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재정 건전성 영역 첫 번째 기준 4.1 재무관리 체계의 확립입니다. 4.1.1 회계규칙 운영의 적절성은 기관 여건에 부합하는 회계규정의 운영 상태와 결산보고서의 작성 및 관리 체계를 심사합니다. 4.1.2 회계처리의 내부 통제 체계 운영에서는 기관 여건에 부합하는 회계처리 방법과 수입 지출에 대한 기록 및 회계장부의 관리를 심사합니다. 재정 건전성 영역 두 번째 기준 4.2 재무책무성 강화입니다. 4.2.1 회계결산 체계의 운영은 기관 여건에 부합하는 회계결산 체계를 마련하고 결과를 공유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4.2.2 재정책무성 확보는 국세 및 지방세 납세 증명서, 고용보험료 납부 증명서 및 신용수준 증빙 서류를 확인합니다. 다섯 번째 영역인 경영관리입니다. 경영관리 영역은 2개 품질 인증 기준과 7개 품질 인증 지표로 구성됩니다. 경영관리는 기관 모든 구성원이 효과적인 관리를 수행하기 위한 기준을 지역사회 및 조직이 봉사하는 사람들에 대한 책임 증진과 실무 능력 구현을 심사하는 영역입니다. 경영관리 영역 첫 번째 기준 5.1 기관 운영규정의 운영입니다. 5.1.1 사회서비스 기관으로서의 운영규정 확립은 기관 운영규정을 수립하고 재개정 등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여부와 규정에 근거한 경영관리 실행 여부를 심사합니다. 5.1.2 사회서비스 기관의 조직 및 인력관리는 사회서비스 제공에 적합한 조직체계의 구축 여부와 제공인력 근로조건의 적절성을 심사합니다. 5.1.3 사회서비스 기관의 재정 및 회계관리는 기관 운영 여건에 부합하는 재정 원칙 및 회계 원칙을 마련하고 이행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5.1.4 사회서비스 기관의 시설 안전 및 정보관리는 시설 안전 및 정보관리 원칙을 마련하고 이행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5.1.5 사회서비스 기관의 이해관계자 권리보호는 기관 운영 여건에 부합하는 이용자 및 종사자의 권리보호 원칙을 마련하고 이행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경영관리 영역 두 번째 기준 5.2 PDCA 기반 사업계획의 운영입니다. 5.2.1 기관장의 전문성과 리더십은 사회서비스 기관을 운영하기 위한 기관장의 전문성과 리더십을 심사합니다. 5.2.2 사업계획의 실행 및 평가는 사업계획을 수립하고 실행 및 환류를 통해 사업성과 관리가 체계적으로 작동되고 있는지 심사합니다. 품질 인증 기준의 적합성은 사회서비스 품질 인증 지표별 인증 유지 수준에 대하여 4개의 수준으로 판단합니다. 탁월은 심사 요소를 모두 충족하며 구조 및 내용적으로 완전하게 실행되어 목적에 부합하는 뛰어난 성과를 달성한 수준. 우수는 심사 요소를 모두 충족하며 구조 및 내용적으로 실질적인 실행이 이루어져 목적에 부합하는 성과를 내고 있고 기관의 여건에서는 충분히 운영되는 수준. 보통은 심사 요소를 일부 미충족하며 구조 및 내용적으로 일부 보완이 필요하며 해당 기관의 여건에서 일부만 적용되는 수준. 미흡은 심사 요소를 대부분 미충족하며 구조 및 내용적으로 대부분의 보완이 필요하며 해당 기관의 여건을 고려하지 않은 수준입니다. 품질 인증 기준에 대한 판정은 탁월 우수의 경우 적합, 보통 미흡의 경우 부적합으로 판정합니다. 품질 인증 판정은 인증과 미인증으로 구분되며 5개 영역 12개 품질 인증 기준에 대한 32개 품질 인증 지표의 적합성이 모두 충족되어야 인증으로 판정합니다. 한 개의 품질 인증 지표라도 적합성이 충족되지 않을 경우 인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2024년 사회서비스 품질 인증제 시범사업 소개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보건복지부 및 중앙사회서비스원 누리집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